어린 아이를 데리고 집안 친인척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어린 아이, 어린 아이를 데리고 장례식 가면 그 아이는 삼신의 부정이 들어와요.
아,
어, 그러면서 반드시 크면서 그게 표가 나. 그거 아셔야 돼.
음,
험한 곳!
음,
그리고 이 아이를 데리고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피를 흘리고 있는 환자한테 병문안 간다든지 다 삼신부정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어, 댓글도 그렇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게, 삼신부정.
음,
이 삼신부정은 도대체 뭡니까?
음,
언제 시작된 거고, 어떤 효과를 불러일으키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음, 음, 음. 그쵸. 근데 제가 상담을 해보면 아이들, 어린 아이들, 그 다음에 청소년들, 자식을 놓고 저한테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 다음에 다 큰 청년을 놓고도.
음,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진로 문제도 진로 문제지만 머리가 아파서.
음,
우리가 머리가 아프다는 거는
어, 말이 좀 느리다든,
아니죠. 분노조절장애, 은둔형, 뭐, 어, 이, 뭔가 모르게 학업을 다 놓고 막 그 다음에 막 밖에 나가서 막 있는 갖은 사고 다치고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아, 음,
그리고 또 우리가 요즘 현대병, 조현병, 우울증, 과대망상증, 공황장애, 이 모든 것 진짜 많아요.
아, 공황장애, 예, 대인기피증, 예, 음, 음,
어, 진짜 많아요. 근데 어, 삼신부정이라는 거는 우리가 옛날에 어른들이 임신하면 야야 안 좋은 소리는 다 듣지 말고 귀 막고 뭔가 나, 안 좋은 음식 뭐 흉한 음식은 먹지 말고 상가집은 절대 가지 마라 이러잖아요.
네, 네,
근데 어, 상가집을 가지 마라 막연하잖아요.
음,
이 삼신부정이라는 거는요, 부모가 내가 애를 잉태했을 때 들어온 이 임신애가 있을 때 집안에 초상이 난다든지 제일 안 좋아요.
음. 집안의 초상은 어디까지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제 저랑 만약에 제 처가 있다.
음.
그러면 처가의 어디까지?
사돈 팔촌까지.
사돈팔촌?
음. 왜냐?
뭔데?
멀죠. 그래서 부정이라는 거예요.
아,
부정은 사돈 팔촌 바깥에서도 들어와요.
아,
그냥 가족의 상문을 어디까지 보냐 해서 내가 제일 많이 멀리 보낼 수 있는 게 사돈 팔촌인 거예요. 음.
음,
근데 남한테서도 들어와요. 남의 상문한테서도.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옛날에 어른들이 어, 임신애가 있으면 상가집도 가지 마라. 애 낳고 나면 상가집도 가지 마라.
음, 음, 네,
이러잖아요. 근데 상가집 간다고 해서 다 걸리진 않아요.
음,
근데 안 걸리는 상가집은 얼마 없어요. 그러다 보니 그게 너네들이 구분을 못하니 아예 가지 마라, 이 뜻이거든.
음,
근데 제일 안 좋은 상문은 어떤 상문, 삼신의 부정이냐면 삼촌, 젊은 그 애기한테 젊은 삼촌, 이모, 고모, 젊은 사람, 몽다리, 처녀귀신, 객사, 그 다음에 어 우리가 흔히 말 자살, 이런 영혼들은 죽어도 이승을 뜨지를 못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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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정상적으로. 그러면 떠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 지박령이 되고 기신, 구신이 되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것들이 떠돌아다니면서 집을 찾아요.
음.
근데 집 중에서 사람 집을 제일 좋아한답니다.
아, 집이 있네?
어,
애기 집이 있잖아요.
그렇죠. 사람 집을 제일 좋아한답니다.
아,
그래서 그것들이 막 떠돌아다니면서, 야, 뭐시기야, 우리 어, 사촌 중에 누가 지금 삼신이 들어왔다더라. 그게 한번 갔다 올게. 그리고 그 애기 집에 쇽 들어가요.
아,
그러면 그 애기가 뭔가 어, 태어날 때 뭔가 조금 어, 걱정을 가지고 태어난다든지, 정상적으로 태어났는데도 자라면서 뭔가 어, 이탈적인 일이 생긴다든지, 그런 문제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게 상문의 삼신부정이라는 게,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신다든지 집안에 삼촌 고모가 돌아가신, 아니 근데 그러면은 어느 집이든 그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러거든요.
음, 음, 그쵸.
있죠, 있죠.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뭐 했습니까? 아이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상문이 일어나는데 별 탈 없겠습니까?
음,
삼신 할머니 부정은 안 탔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어, 정성도 들이고 비는고 방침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은 로켓 타고 달나라 가는 시대예요.
음,
그런 게 어딨노?
음,
그래서 모든 것을 그냥 용어만 붙여서 현대의학에서 병적으로 갖다 밀어붙이잖아요.
음,
그 차이가 굉장히 어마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이 삼신부정이라는 거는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근데 제일 많이 타는 게 그 삼신부정뿐만 아니라 살다가 어, 얘는 조상의 영가가 청춘의 객기가 들어왔네, 뭐 이런다든지 이러는 거는 그 상가집의 부정도 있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어린 아이를 데리고 집안 친인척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어린 아이, 어린 아이를 데리고 장례식 가면 그 아이는 삼신의 부정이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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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러면서 반드시 크면서 그게 표가 나. 그거 아셔야 돼.
음,
험한 곳!
음,
그리고 이 아이를 데리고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피를 흘리고 있는 환자한테 병문안 간다든지 다 삼신부정이에요.
아, 아,
음. 옛날에 애기 있는 집에 금테를 왜 둘렀습니까? 금줄을. 부정 탈까봐. 알리는 거예요.
들어오지 말라고.
들어오지 말라고. 모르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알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빨간 고추 숯 왜 걸어 놓습니까? 그 전부 다 부정, 빨갛고 검은 거 부정 치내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삼신부정이 제일 많이 타는 게 임신 중에 집안에 누가 자살한 사람이 있다든지, 아니면 임신이 아니더라도 어 아기를 가지고 낳기 뭐 십 년 안쪽으로 누가 집안에 자살한 사람이 있다든지, 어 젊어서 갑자기 객사해가 죽었다든지, 장가 못 가고 시집 못 간 사람들이 뭔가 흉흉하게 죽음을 맞이했다면 이런 것들이 떠돌아다니면서 탁 붙어버려요.
음, 음, 음,
어, 그러면은 정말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소시오패스가 되고, 어, 또 조현병이 되고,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분노 조절이 안 돼서 어, 피해의식을 가지고, 피해의식이 있기 때문에 분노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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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가 피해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런 현대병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이것도 당연히 원인이 있으니까 해결은 가능한 거죠, 선생님?
그렇죠. 해결은 가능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